포켓몬고 이벤트 때마다 뭘 잡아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때 꼭 잡아야 하는 포켓몬 지금 시작합니다. 이름부터 웅장하죠? 오늘은 강철 배틀 이벤트 때 어떤 이벤트 보너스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포켓몬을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중간에 껴있는 고배틀 위크 소식까지 바로 알아볼까요? 먼저 이벤트 보너스인데요. 이번 이벤트 땐 배틀 이벤트라 그런가 로켓단과의 배틀도 무한으로 즐길 수 있을 예정이니까요. 원하는 그림자 포켓몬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잡아보시고요. 지역 한정 포켓몬인 던지미와 타격기가 전 세계에서 잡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던지미 이로치 챙겨보셔야겠죠? 이번엔 그래도 야생에서 바로 풀리니까 이로치 챙기기가 쉬울 것 같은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포켓몬들이 풀리는데 여러분은 혹시 어떤 포켓몬이 보이시나요? 제 첫 번째 추천 포켓몬은 망키인데요. 성원숭이 최근에 레거시 기술 크로스촉을 받으면서 배틀에서 꽤나 쓰이니까 추천하는 걸까요? 아니죠. 바로 저승갓숭이 추가되었기 때문인데요. 구 세대부터 등장한 이 저승갓숭은요, 본가에선 분노의 주먹을 이십 회 사용 후 레벨업을 할 때 진화가 가능했는데요. 포켓몬고에선 파트너 포켓몬으로 지정 후 고스트, 에스퍼 타입을 상대로 삼십 번 승리를 할 때 진화가 가능하다는데요. 이게 보스 레이드가 아니라 배틀 쪽인 듯 하니까 일반 배틀과 로켓단 배틀이라는 걸까요? 이벤트가 시작되고 세부적인 사항이 공개되면 고정 댓글에 써둘 테니까 참고해서 진화시켜 보시고요. 아무튼 이 저승갓숭, 격수 타입에 고스트 타입이 붙으면서 조금 특이한 타입이 되는데 과연 배틀엔 얼마나 쓰일지 기대해보면서 다른 추천 포켓몬들 살펴보면요.
이미 슈퍼리그 배틀에서 든든한 두 포켓몬 깜까미와 내루미가 야생에서 풀리는데요. 깜까미는 로켓단으로부터 얻어서 정화를 해야만 쓰일 수 있고, 내루미는 누르기가 레거시 기술이지만요. 그것보다 두 포켓몬을 쓰기 힘든 이유는 바로 XL사탕을 모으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야생에서 풀리는 만큼 XL사탕 파밍을 위해 딱 좋은 기회니까요. 야생에서 최대한 잡고 교환까지 해보셔야겠죠? 그리고 나는 메타 픽으로 쓰이는 곤율거니와 글라이거, 글라이온을 원하신다면 이 두 포켓몬도 챙겨보시고요.
배틀도 배틀인데 레이드에도 쓰일만한 포켓몬을 찾으신다면 괴력몬 키우셔야겠죠? 교환하면 진화사탕이 무료지만 더 강한 딜을 뽑아낼 수 있는 그림자 괴력몬은 교환이 불가해 키우기도 어렵지만요. 일단 그림자 고개체가 나온다? 일단 풀강해보셔야겠죠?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지역 한정몬 던짐의 이로치까지 챙기신다. 이번 이벤트 야생은 끝났다 보시면 되겠고요. 리서치에서는 저승갓숭을 위한 망키가 출연하다니까 고정 댓글에 리서치 내용 적어드릴 거고요. 여기에 컬렉션 챌린지로 기술머신 노멀과 스페셜을 세 개씩 주고 별의 모래도 준다니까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보상 꼭 받아보시고요.
이번 이벤트 이름이 강철 배틀인 이유, 바로 고배틀 위크 때문이죠. 이벤트 기간 동안 배틀 세트가 열 세트로 증가해서 하루에 오십 판씩 할 수 있는데 슈퍼, 하이퍼, 마스터, 근본 세 리그를 동시에 즐길 수 있으니까요. 배틀 해야겠죠? 여기에 배틀 보상으로 별의 모래가 네 배니까 별의 조각까지 켜서 별의 모래 복사 노려보시고요. 무료 시간 제한 리서치도 풀리는데 아르세우스풍 모자를 준다니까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꼭 클리어하셔서 한정판 모자까지 챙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레이드인데요. 일, 삼성에서는 딱히 추천드릴 만한 포켓몬이 없으니까 빠르게 스킵할 거고요. 여러분의 무료 레이드 패스는 무조건 이 보스 레이드에 쓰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메가 요가램은 이미 충분히 잡으셨을 테니까 이 볼트로스 영물폼 잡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번개폭풍이라는 레거시 기술에 이로치까지 풀리는데 안 잡을 이유가 없죠? 제크로무보다는 조금 밀리지만 전기 타입 딜러로 쓰기도 좋은데 백 퍼센트 확률로 상대의 공격을 떨어뜨리는 번개폭풍을 받아서 마스터리그에서도 조금은 티어가 올라갈 테니까요. 일단 고개체 이로치로 잡고 떡상 기원해볼까요? 마지막으로 이미 풀린 메가 요가램은요, 씨피가 낮아서 레이드에 쓰이긴 어렵지만 이번 배틀리그 때 요가램을 슈퍼리그에서 쓰고 싶다? 그럼 XL사탕 파밍용으로만 추천드리는 픽이니까요. 배틀에 관심이 없으시다면 볼트로스의 패스 올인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강철 배틀 이벤트 요약해보면요. 로켓단과의 배틀부터 고배틀위크라 다른 게이머들과의 배틀을 계속 즐길 수 있는 이벤트니까요. 배틀에 관심 없으신 분들이라도 별의 모래 네 배는 챙겨보셔야겠죠? 이번 기회에 배틀 입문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야생에서 배틀 관련 포켓몬도 잔뜩 풀리니까 XL사탕 파밍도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처음으로 풀리는 저승갓숭 원하시는 분들은 망키 파밍하셔서 저승갓숭 이로치까지 얻어보시길 바랄게요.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생방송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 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들 이번 이벤트 때도 이로치 백 얻으시길 바라요. 라바!